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와, 얼마 전까지 꽃샘추위가 진짜 어마어마하더니 이제는 좀 날씨가 풀린다는 기쁜 소식이 있더라고요. 아, 완전 따뜻한 봄 좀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봄 구두 소개 영상, 그리고 구두랑 함께하면 좋을 코디 추천, 봄 신상 구두 예쁜 거 찾으셨던 분들 주목해주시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뭐 메리제인 슈즈 이런 걸로 어떻게 봄 코디하면 좋을지 이런 것도 참고하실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제 최애 구두들 소개해드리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지막에 살짝 스포했던 수박언니랑 코아그먼트 봄 콜라보 슈즈가 드디어 준비가 끝나서 수박씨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브랜드 코아그먼트는 제가 우연히 친구가 신은 구두를 보고 완전 홀딱 반해가지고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게 인연이 돼서 제가 종종 소개해드리고 있는 브랜드죠. 제가 비록 구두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제 머릿속에 있는 아 완전 신고 싶었던 그런 구두들 있죠. 그걸 예쁘게 너무 잘 구현해주셔가지고 뭔가 저랑 합이 좀 잘 맞는 브랜드라고 해야 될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봄 구두도 너무 예쁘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함께하면 좋을 메리제인 슈즈 봄 코디까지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오늘 소개해드릴 구두는 총 두 가지 디자인에 컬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컬러? 먼저 첫 번째 모델 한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가 제가 저번에 그 제 최애 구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모델 한나의 블랙 컬러고요. 또 봄에 이런 레드 컬러 슈즈, 코디 포인트템으로 이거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면 진짜 활용하기 좋아서 제 요청으로 또 만들어진, 그리고 무난하게 신기 좋은 베이지 컬러까지 한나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온 모델이에요. 봄 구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이런 메리제인 디자인인데요. 코아그먼트의 메리제인은 확실히 차별 포인트가 이 앞코 부분 있죠. 코아그먼트의 버드 시리즈, 새 부리 모양의 독특한 이 앞코 디자인이 제가 코아그먼트랑 처음 사랑에 빠진 디자인인데요. 어떻게 하면 발에 가장 편안한 디자인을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왕발부터 작은 발까지 누가 신어도 발이 예뻐 보이는 디자인을 엄청 고민하다가 만들어진 디자인이 바로 이 버드라고 하더라고요. 예쁘기도 하고 발도 편안한 디자인. round shape의 메리제인은 여기저기서 볼 수 있지만 이 앞코 디자인이 너무 유니크해가지고 이렇게 기본적인 메리제인 슈즈도 확실히 코디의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이런 살짝 비대칭 모양의 버클을 사용해서 디자인적으로도 통일감을 줬고요. 여기 버클 쪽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신을 때 불편하지 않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레드 컬러는 코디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에나멜 소재로 할지 무광 소재로 할지 정말 고민하다가 약간은 코디가 더 쉬운 무광 레드로, 보송보송한 레드로 제품을 만들어 봤고요. 또 이 메리제인의 가장 큰 장점이 two-way로 신을 수 있다는 건데요. 여기 밑창에 보시면 신발 양쪽으로 끈을 걸 수 있는 이런 고리가 바닥에 딱 붙어 있어요. 이 가죽끈은 코아그먼트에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가죽끈인데 집에 있는 스트랩 아무거나 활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바닥 양쪽에 달린 고리에 끈을 이렇게 연결해서 발에 신고 이렇게 발목에 칭칭칭칭 감아주시면 또 발에다 이렇게 스트랩 칭칭 감는 이런 로망 여자분들 좀 있으시잖아요. 이거는 끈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도 가능하고 그냥 집에 가지고 계신 다양한 끈 활용해보셔도 좋아요.
저는 이게 얼마 전에 제가 옷 산 다음에 그냥 상자에 감겨져 왔던 그냥 스트랩인데요. 여기다 엮어가지고 발목에 이렇게 하면은 세트처럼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다이소 가도 예쁜 거 많이 파니까 그냥 다양한 끈을 활용해서 연출해보시면 좋아요. 굽은 삼 센티미터고요. 올해에는 굽이 좀 낮은 신발들, 하이힐보다는 이렇게 편안하게 신기 좋은 데일리한 굽인 삼 센티미터, 플랫한 슈즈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많이 보이니까 굽은 딱 한 가지로 삼 센티미터만 출시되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이태리 가죽, tannery 가죽을 사용해가지고 표면이 되게 곱고요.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가죽을 쓴 게 특징이에요. 아, 사이즈 꿀팁! 보통 발 모양이시거나 칼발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 구매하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이런 거 양말 코디 너무 좋아한다, 그리고 발볼이 좀 넓거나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반 사이즈 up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발등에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좀 큰 걸 사셔도 벗겨질 염려는 없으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블랙 컬러 한나랑 레드 컬러 한나를 활용한 봄 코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메리제인 슈즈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봄 코디가 balletcore look? 샤하게 팍 퍼지는 이런 스커트에 이렇게 가볍게 신어주는 봄 코디. 또 활용해보시면 재밌는 포인트가 바로 양말 코디예요. 여기에 어떤 양말을 같이 신어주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달라져요. balletcore look 말고 좀 긴 스커트, 롱 스커트랑 같이 연출하셔도 이쁘거든요. 이렇게 all black long 기장 스커트에 이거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신어주시는 코디도 메리제인 슈즈가 주는 느낌이 소녀스럽고 좀 귀염뽀짝한 느낌이 있는데, 이 메리제인은 앞코 느낌이 dressy하게 feminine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이런 dressy한 느낌까지 전부 다 소화가 가능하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검정 스트랩 코디, 가디건 코디랑 같이 해보시는 것도 러블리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뽀송뽀송한 봄 가디건 코디, 발목 스트랩은 스커트 코디할 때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저는 레드 컬러 슈즈 하면은 왜 이렇게 데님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봄에 여기저기서 레드 컬러 가디건, 레드 컬러 티셔츠 이런 것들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거 위에 하나 툭 입어주고 깔끔한 데님, 뭐 이렇게 스커트나 롱한 데님에 이 버드 앞코만 살짝 보이게 해서 연출하는 그런 느낌도 괜찮아요. 긴 데님이던 이렇게 짧은 데님이던 데님이랑 깔맞춤 코디 해보시는 거? 여기에서 약간 깔롱을 부려준다, 살짝 힙하게 입고 싶다, 그럴 때에는 메리제인이랑 스포츠 양말 같이 신어주시면 굉장히 색다른 무드로 연출할 수 있거든요. 살짝 힙한 감성을 느끼게 해준다는 거? 이런 조합도 올봄에는 생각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사랑스럽죠? 제가 하늘색 아이템 특집 영상까지 준비할 정도로 하늘색, 블루 컬러에 완전 빠져있다는 거 수박씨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친구는 수박씨들을 위해서 딱 일주일만 수박언니 완전 한정 컬러라는 거. 어, 일단 카밀라 디자인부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이 카밀라 블루 컬러는 저의 추억의 신발을 오마주한 디자인인데요. 제가 예전에 신혼 때 뒷바랑 파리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뒷바가 저에게 사준 구두가 있어요. 이제 그게 너무 예전이라서 헐어가지고 지금은 없는 슈즈인데 그게 제 기억 속에 너무 예쁜 신발로 기억되고 있어서 그거를 약간 오마주해가지고 이번에 탄생하게 된 슈즈거든요.
제가 블루 컬러에 너무 꽂혀있다 보니까 코아그먼트 디자이너분이 진짜 이 세상의 블루 컬러를 다 뒤져가지고 제 추억을 잘 살려주신? 이게 디자인뿐만 아니라 발도 진짜 편하네요. 앞코 디자인은 동일하게 버드 메리제인으로 되어 있는 슈즈이고요. 여기 들어간 크링크 가죽, 에나멜 가죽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크랙감이 느껴지는 가죽 소재거든요. 은은하게 빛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서로 다른 소재를 이렇게 한 슈즈에 썼다는 것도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인데, 에나멜 가죽에 보송보송한 스웨이드를 덧댄 T-strap 자체가 신었을 때 살짝 그 섹시한 느낌도 나면서 feminine한 무드도 살려주고, 발등 위로 지나가는 이 디자인 하나가 발을 되게 섹시하게 보이게 해주는데 컬러감이 또 너무 청순하고 여리해서 아, 신발 하나에서 느껴지는 매력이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이거 요거는 딱 일주일만 구매할 수 있는 수박씨 한정 제품이니까 요거 주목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것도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블랙 컬러도 만들어 봤는데 스웨이드는 아니고요. 한나에 쓰인 소재 있죠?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가죽? 이렇게 두 가지 가죽을 써서 만든 구두예요. 요건 뭐 그냥 완전 데일리 슈즈죠. 굽은 삼 센티미터만 선택 가능하고요. 그냥 수박씨들이 매일 꺼내서 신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만든 구두이기 때문에 굽을 그렇게 높게는 만들지 않았다는 거. 스트랩을 걸어서 연출하는 이런 고리 형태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냥 발 끼고 이렇게 편안하게 신고 벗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 사이즈 구매하시면 되고요. 양말 코디, 그리고 발등이 높거나 발볼 넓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시는 거. 여유있게 구매하신다고 헐떡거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메리제인 슈즈 중에 유니크한 디자인 찾고 계셨던 분들은 카밀라? 이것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코아그먼트 카밀라를 활용한 봄 코디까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수박온니 한정 이 카밀라 블루 컬러가 세상에 딱 나왔을 때 화이트 컬러랑 붙이면 진짜 예쁘겠다 이 생각이 바로 들었었거든요. 이 코디는 살짝 tone on tone으로 하늘색 상의랑 하늘색 구두를 같이 매치해본 건데 그냥 all white look 있죠? 깨끗한 하얀색 반팔티에 하얀색 치마, 화이트 컬러 원피스, 흰색 컬러 아이템이 들어간 그런 룩에 카밀라 하늘색 같이 매치해보세요. 진짜 살짝 요정 같기도 하고 여리하면서 예쁜 봄 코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양말 벗고 깨끗하게 깔끔하게 신어주는 것도 예쁘죠? 이 코디는 T-strap의 매력을 한껏 뽐낼 수 있는 살짝 관능적인 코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기본템 흰색 셔츠에 올해 또 마이크로 쇼츠 유행하잖아요. 마이크로 쇼츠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적당한 길이의 검정색 반바지 같이 코디해주시고 이런 레이스, 망사 스타킹 코디. 요즘에는 이게 더 이상 막 오 저거 뭐야 이렇게 과감한 코디가 아니라 길거리 보면 되게 많은 분들이 신고 돌아다니시는 거 볼 수 있거든요. 예전보다는 쉽게 많이 보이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이런 코디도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검정 자켓 하나 걸쳐줘도 이쁘겠네요.
네, 지금까지 봄에 신으면 너무 예쁠 수박언니랑 코아그먼트 봄 콜라보 슈즈들을 쭉 보여드렸는데요. 영상이 올라간 지금 이 시점부터 일 차 디자인 한나는 코아그먼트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한 상태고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바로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요. 배송 관련된 일정까지 제가 자세하게 내용 남겨둘게요. 그리고 이 차 디자인인 카밀라는 삼월 십팔일 땡 넘어가는 그 월요일부터 구매 가능하고요. 요건 혹시 까먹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 전에 커뮤니티랑 인스타 스토리 뭐 이런 데에다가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아, 그리고 한나는 스트랩 이벤트 있는데 카밀라는 어떤 이벤트 없나요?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핸드폰 케이스인데요. 카밀라 오픈된 하루 동안 구매해주신 다섯 분을 제가 추첨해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핸드폰 케이스, 여기 붙어있는 이 빨판은 아니고요. 이 실버 컬러 핸드폰 케이스를 다섯 분께 추첨해서 보내드릴게요. 카밀라는 딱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날씨 곧 따뜻해지면 우리 예쁜 봄구두 신고 좋은 데 많이 다녀요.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